오늘 되게 짧고 좋네.
아,
오늘 좀 짧았다.
아, 뭐 드립을 사람들이 많이 쳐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번 주도 어김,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찾아왔네요.
주간 에피입니다.
와, 벌써 세 번째네요.
음,
와,
야, 벌써, 벌써 삼 주가 이렇게 흘러버렸네요.
굉장하네요.
와, 너무 빠르간다 진짜 시간.
네, 정말 시간은 빨리 가고 실력은 늘지도 않고. <laughs> 네, 이천십구 년 칠월 십육일자 제이서 인포의 글을 가지고 글, 어, 각종 기술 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이제 파이어폭스 육십팔이 릴리즈 됐고요. 여기에는 뭐 각종 뭐 씨에스에스 관련 기능하고 뭐 접근성 관련 기능들이 추가된 것 같네요. 어, 그리고 리액트 네이티브의 안드로이드용 자바스크립트 엔진인 Hermes가 공개됐어요. 예, Hermes는, 어, 지금 현재 뭐 커뮤니티에서도 여러, 어, 글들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고요. 이 소식에 대해서는 자세히 주영님께서, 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뭐 자바스크립트 새로운 엔진이 나왔는데요. 이 엔진은 이제 리액트 네이티브 같이 뭔가 그 자바스크립트가 뭔가 runtime에서 parsing하고 컴파일하고 native 코드를 호출하는 형태의 이제 앱, 앱을 좀 개선하고 싶어서 페이스북에서 만든 기술이고요. 어, 이제 build time에서 원래는 그 minify까지만 자바스크립트 형, minify까지만 하고 이제 runtime에서 parsing과 컴파일을 하게 되는데, 이제 이 부분을 parsing과 컴파일을 build time에서 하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시작된 프로젝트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build time을 build time에 컴파일까지 하다 보니까 바이트 코드의 형태로 나온 자바스크립트, 그 바이트 코드의 형태의 자바스크립트가 이제 그 앱에 내포하게 되고, 이를 이제 실행하게 해주는 엔진을 Hermes라고 해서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티티아이라고 유저가 interaction이 가능한 시간, 시간을 측정했는데, 기존의 리액트 네이티브는 사 점 삼 초가 나오던 것이 이제 Hermes 엔진을 사용하니 이, 이 초가 걸리게 됐고, 이제 에이피케이 사이즈는 이제 사십일 메가에서 이십이 메가로, 그리고 메모리, 메모리 사용량도 이제 백팔십오 메가에서 백삼십육 메가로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 이 엔진은 이제 안드로이드에서만 지금 사용할 수 있고요. 이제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자바스크립트 엔진을 내포해서 앱을 배포할 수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아이오에스에서는 그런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어, 그냥 저게 해석 엔진 형식으로 만들어가지고 아이오에스도 막 플루터 같은 경우가 그런 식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플러터는 그 자바스크립트랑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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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어, 저 no jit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jit을 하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그 바이트 코드를 만들고 그걸 machine code로 실행시킬 때 바이트 코드를 machine code로 변환시켜서 실행시킬 때 JIT compile을 하잖아요.
예, 예. 음. 예, 예.
근데 그걸 하지 않는다는 건데 그러면 저게 좀 단점인 거예요?
네, 이 jit을 하게 되면은 아마 엔진 레벨에서 많은 그 코드가 들어가게 되고
그렇죠, 그렇죠. 어.
음,
이 친구들이 원했던 거는 좀 빠른 구동 시간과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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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이피케이 사이즈를 줄이기 위한 거였는데 그 엔진이 더 커질 수도 있겠네요. 네.
예, 예.
이거 읽어보니까 티티아이에 영향을 줘서 안 한다고 하는 것처럼 써있네요.
음,
네.
네.
음, 음. 그래서 진짜 일, 일단 목적 자체가 구동 시간을 줄이는 것과 그 다음에 그 에이피케이 사이즈를 줄이고 메모리 소비를 좀 효율적으로 하는 쪽으로 최대한 그쪽에 초점을 맞춰서 엔진을 만들다 보니까 이제 JIT 컴파일, 그 실행 타임에 어떤 성능에 영향이 있는 JIT 컴파일까지는 어, 고민을 안 하는 걸 수도 있겠네요. 네, 다음 소식은 어, 구글 Pages가 어떻게 동작하는지 그리고 어, 새로운 버전이 나왔거든요. 오월에 업데이트가 됐어요. 그래서 그 Pages가 어떻게 동작하고 그 각종 스코어가 어떻게 계산되는지 소개하는 글이고요. 구글 페이지 스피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고요. 파이어폭스 육십팔은 아까 소개드렸고요. 사, 사파리 Technology Preview 팔십칠 버전이 나왔습니다. 여기에는 뭐 콘솔 관련한 method가 추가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더 다양한 변경사항이 있을 텐데요. 관련 내용은 직접 기사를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거 뭐라고 읽어야 돼요? 쿼, 쿼사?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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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쿼사르? 쿼사르?
커사르?
네, 어쨌든 이 녀석은 Vue 기반의 유아이 framework이고요. 일 점 영이 release 됐다고 합니다.
크이사, 크이사,
퀴사? 퀘이사. 어, 퀘이사.
케이사.
자, 그리고 어, WebDriver is coming to Safari in iOS 십삼. iOS 십삼에 이제 사파리에 WebDriver를 지, 아, 사파리에서 WebDriver를 지원한다고 하네요. 네, 관심 있는 분은 기사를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Sync Research Team 어, dis, discovers 뭐야? 서브레? 서브리? 서베, 서베레? 뭐라고 읽어야 돼? 세베레? 시베레?
어디 있어요?
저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이거
저 잘못 친 거 아니야?
Severe
Severe?
아니요?
어, severe가 맞는 것 같은데?
심각한.
어, 극심한. 어, severe. 어.
오, 역시 들어가면
음,
이거는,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기초적인 단어인데.
역시 토익 만점.
벌. 네, 다음 소식은 어, 프로토타입 오염 공격에 대한 소식이고요. 이제 로대시 사 점 십칠 점 십이에서 해당 취약성이 어, 수정됐다고 해요. 로, 로대시 사 점 십칠 점 십이에 수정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해당 글에서는 이 공격이 뭔지, 취약점이 뭔지, 그리고 로대시 몇, 어, 에서 어떤 취약점을 어, 가지고 있었는지에 대해서 작성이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은 김태훈님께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그 자바스크립트의 그 보편적인 기능이죠. 그 프로토타입 체인의 어, 취약점을 이용을 해서 어떻게 그 공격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어, 이런 거에 대한 소개글이고요. 이게 원문이 일본어로 되어 있어서 조스타님에게 좀 번역을 좀 부탁드렸습니다. 아, 그래서 살펴보시면은 음, 이게 로대시나 어, 여러 모듈의 프로토타입을 오염시킬 수 있는 이제 취약점이 있는 거를 발견을 했고요. 어, 그래서 어떤 식으로 어, 이 오염을 일으킬 수 있는지, 어, 이 원리를 살펴보고, 어, 그리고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있는지, 어, 이런 것들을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바스크립트에는 프로토타입 체인을, 어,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이렇게 underbar underbar proto라는 스펙이 있죠. 그래서 예, proto, 어, object의 프로토타입을 접근하기 위해서, 어, 이 변수를 사용하고, 최근에는 이제 object의 set propo, prototype of라, 아, of나 get prototype of 같은 그런 에이피아이도 있죠. 어, 모두 이제 prototype chaining을 통해 가지고 어, 객체 상속을 구현한다거나, 어, 객체를 좀 변경을 할 때 사용하는 스펙이죠. 자, 그런데 이거를 이제 어떤 식으로 오염을 시킬 수 있냐 그러면은, 어, 그냥 이제 underbar underbar proto, underbar underbar proto를 통해 가지고 object의 프로토타입에 어떤 우리가 변수를 추가를 하면은 이제 prototype chain을 타기 때문에 object까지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object에는 이제, 음, poluted라는 변수가 생기는 거죠. 멤버가 생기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prototype chain을 이용해서 object의 어떠한 그 값들, property들을 변경할 수가 있는데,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떠한 그 object의 키와 value 값을, 어, 집어넣기 위한 그 set value라는 함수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set value에 object, target object를 넣고 키 값을 넣고 value 값을 넣는 이런 함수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어, 이 로직을 보면은 어, 이렇게 그 array annotation을 통해 가지고 키 값에 접근을 하고 있어요. 음, 접근을 하고, 이게 만약에 뭐 키 값이 a 점 b 그러면은 a와 a 밑에 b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object 점 a 점 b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점, 음, 점을 기준으로, 어, 얘를 split 한 다음에, 어, a 점 b를 넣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런 만약에 함수가 구현이 되어 있으면은 요 함수에 object 일에 어, underbar underbar proto, 그러니까 prototype chain에, 어, poluted라는 변수를 넣어서 호출을 해버리면은 얘가 이 로직을 타면은 object의 어, prototype chain을 통해서 poluted라는 변수 property가 이제 생겨버리는 거예요. 그러겠죠? 그래서 이제 의도하지 않게 object 투를 만들었는데 object 투에 poluted라는, 어, 멤버가 생겨버리는 거죠. property가.
네.
이해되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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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속성, 속성을 서- 설정할 때라든가 객체를 복사해서 아, 객체와 객체를 병합을 할 때라든가 그다음 객체를 가지고 와서 병합을 아, 복사를 할 때라든가 이런 로직들을 우리가 그 주의하지 않고 이렇게 array annotation 같은 것들을 통해 가지고 사용을 하다 보면은 프로토타입 체인을 통한 어, 객체의 오염이 어, 있을 수 있어요. 이- 그리고 이게 이제 취약점이 될 수 있는데 실제 어, 이런 이런 취약점을 발견을 해서 어떻게 공격을 했냐 그러면은 그러면은 자, 여기 보면은 이제 노드 서버죠. 노드 서버에 이제 merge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제 컨트롤러에서 호출을 하는 함수겠죠. 어, 여기 보면은 이제 이렇게 A 키와 B 키를 이제 merge를 하는 거예요. merge를 하는데 요것도 어, 키 안에 어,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호출하는 파라미터로 넘겨주는 타입에 뭐 뭐뭐점 뭐 뭐뭐점 뭐뭐 이렇게 돼 있으면 그걸 이제 어, 루프로 돌면서 어, 복사를 해주는 거죠. 근데 여기도 보면은 이제 프로토타입 underbar underbar prototype으로 프로토타입 체인을 타는지 안 타는지 관계없이 그냥 이제 merge를 해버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로직을 어, 이런 이런 비슷한 로직이 있다면은 어, 여기에서 request의 body를 이제 clone을 호출하고 있죠. 요, 요 post라는 컨트롤러에서. 그래서 request 점 body에 있는 값을 clone할 때 여기서 아무런 이제 그, 그 비교, 어, 조건 없이 바로 어, 복사를 하고 있으니까 공격을 할 때는 우리가 이렇게, 어, 요렇게, 어, underbar underbar proto에다가 요런 값들, 값을, 값을 어, body에다가 담겨가지고, 담아가지고 넘어버리면은 요 로직을 돌면서, 요 로직을 돌면서 객체가 오염이 되겠죠.
네.
그쵸? 어, polluted라는 그 값이 들어가 버리겠죠. status라는, status polluted라는 값이 들어가 버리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서버에 있는 어떠한 값들, object들을 오염을 시켜가지고 어, 공격을 할 수 있어요. 그 예를 들면은 요 값을 뭐, 이 status 값을 서버에서 어, 주요하게 사용하는 값인데 요 값을 null로 이렇게 바꿔버리면은 null exception 같은 게 나서 서버가 죽어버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의 취약점을 이용해서 어, 공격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책으로는 뭐 잘 아시겠지만 어, object 점 freeze를 쓰면은 객체가 이제 동결이 되잖아요. 그래서 더 이상 어, 수정을 할 수가 없는 방법이고요. 뭐 JSON schema라는 게 있다고 하는데 저 뭐 잘 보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통해 가지고 제이슨의 뭐 프로토타입 체인을 뭐 변경할 만한 그런 값들이 있는지를 어, 검증을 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키와 value를 뭔가 저장을 할 때는 이렇게 object에다가 바로 담지 말고 map 같은 거를 사용을 하면은 어, 좋겠다고 하는 거고요. 뭐 map을 쓰려면 이제 이에스파이브에서는 쓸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취약점들이 있고, 뭐 Lodash 같이 많이 사용하는 그런 라이브러리도 어, 이런 취약점이 있었다고 이제 어, 하고 있는데, 어, 이미 뭐 고쳐진 상- 상태이긴 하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이제 내가 사용하는 라이브러리가 어, 이런 그 취약점이 있는지 없는지 좀 확인을 해 보려면은 npm audit를 때리면은 어, 이렇게 어, 나온다고 합니다.
프로토타입 어, pollution이 이렇게 있는지 없는지 나온다고 하니까 어, 의심이 되면 한 번씩 어디 때려보시고 어, 그리고 사용하는 거에서 어, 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뭔가 라이 뭔가 작성할 때도 어, 작성할 때도 이런 것들을 좀 주의를 해서 프로토타입 체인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면서 작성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Web Components 업데이트인데 이제 Web Components 버전 제로가 어, 크롬에서 삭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그
응? 웹, web component가 아예 없어지는 거예요?
아니요, 버전 일 에이피아이. 지금 버전 이, 버전 일 이렇게 있으니까.
아, 오케이.
네, 그리고 자바스크립트에서 어, 에서 LRU 구현을 하는 그런 과정을 소개한 포스트고요. 이 글에 대해서는 이두용님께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글은 Implementing an Efficient LRU Cache in JavaScript고요. 그냥 LRU 캐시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가장 최근에 이렇게 사용된 지 오래된 애들부터 버리는 caching 전략 중에 한 개죠. 근데 이 사람은 이제 LRU 캐시를 자바스크립트에서 더 효율적으로 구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처음에 간단한 예를 들어주고 있고요. 기가바이트 이상의 큰 씨에스브이 파일을 받아서 유알엘을 이제 가져온 다음에 다운로드를 받아야 되는데 이 유알엘들을 전부 다 메모리에 갖고 있으면은 메모리를 넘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뭐 성능상 그 안 좋은 것도 있고 아예 프로그램이 뻗을 수도 있기 때문에 라인별로 읽어와서 다운로드를 하는 예제를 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때 씨에스브이를 작성한 사람이 그 중복된 것을 제거하지 않고 올렸으면은 똑같은 파일을 또 다운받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음, 네, 전략을 사용했고요. 근데 이때 그냥 모든 유알엘을 기억하게 되면은 처음에 이 메모리에서 자유롭기 위해서 라인별로 읽어왔던 효과가 없게 되잖아요. 왜냐면 유알엘을 다 기록하면은 어쨌든 간에 저 파일의 모든 유알엘을 기록한다는 거니까. 그래서 caching 전략을 갖고 오게 됐고요. 그래서 사용한 알고리즘이 엘알유입니다. 아시다시피 caching은 뭐 알고리즘 굉장히 많죠. 그 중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게 여기서도 언급되는데 엘에프유가 있고요. 그리고 엘알유가 있고 뭐 다양하게 있습니다. 음, 음. 네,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엘에프유 대신에 엘알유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여기 적혀 있고요. 그리고 엘에프유는 뭐 모든 가중치가 똑같을 때 어떤 거를 선택해야 될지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매 caching을 볼 때마다 어떤 게 가중치가 높은지를 또 탐색해야 되는 비용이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 사람은 array의 순서를 통한 엘알유를 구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LRU 구현하는 방법은 그냥 간단해요. 그냥 그 양방향, 아니, linked list를 구현하면 되고요. 그 방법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아시다시피 그 단방향 linked list는 헤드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항상 그 탐색을 처음부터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탐색 비용이 큰데, 그래서 이 사람은 그 양쪽에서 접근할 수 있는 linked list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LRU 캐시를 할 때 이제 가장 최근에 사용한 것을 앞쪽으로 밀어주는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 노드라는 저희는 객체지만 자료 구조 같은 것들을 선언을 해가지고 구현하는 방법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위에까지는 그냥 일반적인 구현 내용이고요. 이 밑에서부터 이 사람이 본격적으로 한 그런 성능상의 이점을 갖고 오기 위한 글들이 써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자바스크립트에는 typed array라는 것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이것을 사용하면 메모리를 미리 확보할 수 있죠. 그리고 객체는 그 객체 property마다 속성들이 있기 때문에 메모리 비용도 크고 그런 것들을 좀 타파하고자 이 사람은 이 typed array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위쪽은 typed array에 대한 설명이고요. 아래쪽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하게 됐어요. key, value, 뭐 next, previous를 각각 typed array를 사용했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뭐 한 군데 묶인다기보다는 그 array의 인덱스에 의존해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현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밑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인덱스로 이게 정확하게 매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 네 가지를 따로따로 관리를 해줘야 되고요. 하지만 성능상에는 분명한 이점이 있다라는 글입니다. 네, 그래서 이, 이 글은 그냥 그런 내용이고요. 근데 아시다시피 C나 이런 데서 구현을 하게 되면은 자료 구조를 명확하게, 그러니까 메모리를 확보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자바스크립트는 객체 자체에 되게 많은 정보가 담겨져 있고 비용이 크다 보니까 이런 알고리즘이 나온 것 같고요. 네, 제가 뭐 크게 선호하는 방법은 아니지만 최적화를 위해서 typed array를 사용하는 방법을 소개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Normalize 씨에스에스 또는 씨에스에스 Reset 해서 씨에스에스 아키텍처를 주제로 한 글이고요. 씨에스에스 Reset하고 Normalize의 접근법을 비교하고 뭐 파일 구성이라든가 그리고 복수의 사이트를 운영하는 서비스에서는 뭐 어떻게 씨에스에스 layer를 구성해야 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WebGL tutorial 소식도 전해지고 있고요. 어, 그리고 PageSpeed는 넘어갈게요. 그리고 Easy GraphQL이라고 해서 GraphQL toolkit이 공개가 됐고요. 뭐 그래프큐엘을 만드는 데 필요한 서버나 mock, 테스트, test dog, tracing 라이브러리 등이 이제 이곳에 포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퀵 JS 자바스크립트 엔진이라고 해서 이 이씨엠에이 스크립트 이공일구 사양을 구현한 자바스크립트 엔진이 소개되어 있고요. C로 구현되어 있고 외부의 어떠한 자원도 어, 의존하지 않게 독립적으로 작성되어 있다고 해요. 상당히 경량화돼서 작성되어 있어서 C를 아는 분이라면 자바스크립트 엔진의 원리를 이해해야 하는데 해당 그 프로젝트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스브이지 기반으로 악보를 그려주는 라이브러리 에이비씨제이에스가 공개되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리액트 네이티브 안드로이드용 자바스크립트 엔진 소식도 어, 또 정리되어 있네요. 네, 여기까지 어, 세 번째, 벌써 세 번째죠. 어, 세 번째 주간 에퓌 이천십구 년 칠월 십육일자 어, 소식을 정리해서 공유드렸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